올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링크 올려야죠.
떠들지 말아줘. <laughs>
음, 영상을 다 보고 있어요.
음. No video mainstream. 어. 아, 죄송합니다. 저기 유튜브 서버가 뭐가 잘못이 있나 봐요. 저희는 원래 방송하던 그걸로 그대로 했는데 서버가 자꾸 끊겨가지고 어쩔 수 없이 끊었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죄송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아까 한꺼번에 들어오셨는데 어, 유튜브 서버 쪽에 문제가 있었는지 일단은 어, <laughs> 그리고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 제가 일단 말씀을 먼저 드리고 저희가 에이엠에이 방이라기보다는 오늘은 어, 저희 입장을 저희가 실제로 어떻게 된 일인가에 대한 거를 먼저 말씀드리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서. 지금도 끊기나요? 아, 버퍼링이요? 버퍼링이 아직 아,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서버가 서버가 계속 끊기나요?
그러면 안 되겠다. 그냥 영상을 찍어서 올리죠.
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지금 계속 끊겨서 제가 그러면은 아, 이게 컴퓨터 문제가 아니라 지금 서버 문제인데요. 어차피 말씀드릴 내용에 대해서 일단은 그러면은 어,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걸로 하는 게 어떨까요? 한 삼십 분 후에요.
일단은 좀
음. 네, 저희가 일단 그러면 영상을 찍어서 한 시에 어, 최대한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이 계속 끊기는 것 같아서 진행해 볼까요? 진행해도 되는 것 같은데.
네, 어, 일단은 지금은 안 끊기는 것 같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지금 흥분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일단은 어, 일단 죄송합니다. 그 주말에 이런 일들로 여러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리게 돼서 정말 죄송하고요. 어, 저희가 그 저기 제가 이제 일단 커뮤니티에서 나온 얘기들을 좀 봤는데 너무 편집된 정보들이 많아서 굉장히 많은 오해의 소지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팩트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아까 뭐 물량 갖고 얘기를 드렸는데 그거를 더욱 그 그러니까 제대로 다시 처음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실 수 있듯이 저희 현재 Bifrost가 시장에 풀린 물량은 정확하게 십억 육천이백만 개입니다. 십억 육천이백만 개 중에서 십억 개는 소위 말해서 private 투자자들의 물량이고요. 그 물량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까지 일 년간 십이 개월에 걸쳐서 private 투자자들한테 돌아갔습니다. private 투자자는 사실 삼 년 또는 어, 일 년 이상 기다렸던 그런 투자자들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어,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없을 때 어, 투자를 해 주었던 사람들입니다. 혹은 회사들이고요. 자, 십억 개는 private 투자자 물량이고 나머지 육천이백만 개 중에서 이천오백만 개는 그 유니스왑과 스시스왑에 지금 엘피로 돌아가고 있는 물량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천오백만 개는 비티씨 lending 서비스를 저희가 출시하면서 거기에 담보로 잡혀있는 물량입니다. 즉 오천만 개는 실제로 시장에서 나올 수 없는 물량이고요. 그렇다면 천이백만 개가 남았는데 천이백만 개 중에서 육백만 개는 저희가 지난 이 년간 마케팅을 하면서 소비했던 그런 물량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육백만 개가 이번에 얘기가 많이 나온 저희 첫 직원들의 첫 번째 인센티브가 육백만 개였고요. 그 육백만 개는 어, 게이트의 지갑으로 입금돼서 그래서 그 게이트에 대한 여러 가지 지금 소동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럼 왜 그런 일이 일어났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저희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스시스왑에 상장을 했고요. 스시스왑은 여러분도 아시다, 아, 유니스왑에 상장을 했고요. 유니스왑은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덱스, 영, 덱스 거래소이고 저희가 유동성을 공급을 해야 됩니다. 어, 유니스왑의 비에프씨와 그리고 이더리움을 동시에 유동성 공급을 했고요. 그때 이천오백만 개를 유동성 공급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지금은 스시와 나눠서 유동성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 바로 다음 달인 십이월에 업비트에 상장을 했고요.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국거래소는 그래도 유동성 공급자가 필요 없고 충분한 유동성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가 market making이나 그런 것을 할 필요도 없었고 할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 다음 달인 이월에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저희가 게이트 아이오에 상장을 했는데요. 그 다음에 뭐 리퀴드, 비트렉스, 엠이엑스씨 등 해외 거래소는 저희가 글로벌 프로젝트로 거듭나기 위해서 해외 거래소는 계속 상장을 해야 합니다. 근데 첫 번째 상장한 게이트 아이오에서 실제로 비에프씨가 없어서 유동성이 이렇게 군데군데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생겼어요. 그리고 게이트 거래소에서 저희 재단에 유동성이 부족해서 거래가 안 된다, 유동성을 공급해달라라는 요청을 했습니다. 저희는 사실 그 유니스왑의 유동성을 전부 다 공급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물량이 없었고, 그리고 그 유동성 공급이라는 자체가 어떤 우리가 생각하는 마켓 메이킹의 부정적인 것보다는 저희가 유니스왑에서 하고 있는 실제로 유동성을 공급한다는 의미에서 이거는 꼭 재단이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혹이나 유동성 공급으로 해서 얻는 수익을 재단이 얻는 게 그게 오히려 더 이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었고요. 저희는 그래서 그 부족한 유동성을 어떻게 공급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사실 그 당시에 가장 많은 비에프씨를 보유하고 있는 그런 집단이 바로 프라이빗 투자자들이었습니다. 어, 프라이빗 투자자들에게 뭐 정중하게 요청을 했고요. 유니스왑과 마찬가지로 유동성을 공급해 줄 수 있겠느냐. 그리고 거기에서 흔쾌히 응한 몇몇 프라이빗 투자자들은 본인의 비에프씨 일부를 어, 유니, 저기 게이트 아이오 쪽으로 어, 던져주면서 부족, 부족한 유동성을 어, 공급을 해 주었습니다. 그게 실제로 여러분들이 보시게 된 어, 프라이빗 지갑에서 초반기에는 한 두세 개의 프라이빗 지갑에서 막 백만 개, 오만 개, 십만 개 그런 식으로 유동성이 그 들어가서 유동성 공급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결과 지난 일 년간 그 필요한 유동성을 그때그때 공급하는 차원이었고, 저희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재단은 유동성 공급자와 프라이빗 투자자를 소개를 시켜줬고 저희는 거기에 대해서 일절 관여를 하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그게 맞다고 생각을 했고요. 거기서 나오는 수익이 생기든지 손실이 생기든지 저희는 거기에 대해서 일절 관여를 안 했고, 또한 유동성을 공급해 주는 것이 굉장히 고마운 일이긴 했지만 그로 인해서 저희가 어떤 새로운 정보를 준다든지 아니면 새로운 특혜를 준다든지 전혀 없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프라이빗 투자자는 지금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와 똑같은 정보를 공유하고 있고, 저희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유니스왑에 상장한 그 이후로 저희는 모든 정보를 투자자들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는 게 저희의 목표였습니다. 어떤 사람도 먼저 정보를 알고 미리 뭐 매매를 한다든지 그런 일이 절대 없도록 만드는 게 저희의 목표, 그만큼 투명하게 어, 저희 비에프씨의 물량을 공급하고 싶었습니다. 어, 저희의 뜻은 그랬었고, 그래서 순수하게 어, 유동성 공급을 요청을 했고, 그리고 몇몇 투자자들은 지난 일 년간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의 유동성 공급과 그리고 거기에 따른 뭐, 어, 수익이나 혹은 손실, 그것을 가져갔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실질적으로 그 private 투자자의 물량에 대해서는 그거, 그분들도 다 뭐 개인이나 아니면 펀드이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transaction을 요구를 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고요. 하지만 어, 여러분들께서 뭐 여러 거래소에 이 일을 제보를 해주셨고, 거래소에서 이제 저희한테 연락이 온다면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정보를 거래소한테 제공할 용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는 이제 사실 지난 일월에 직원들한테 첫 인센티브를 수여하는 게 굉장히 뜻깊은 일이었습니다. 그동안 오랫동안 일했던 직원들이었고 그만큼 비에프씨를 나눠 갖자는 거였고요. 근데 비에프씨를 메타마스크로 나눠주기에는 다소 문제가 있는 것이 transaction이 전부 다 보이기 때문에 누가 얼마를 가져가느냐, 그, 그 비에프씨의 차이 때문에 저희는 어쩔 수 없이 그 익명성을 좀 유지를 할 수 있는 곳이 필요했고, 그때 떠오른 것이 아, 거래소를 통해서, 거래소 지갑을 통해서 그 직원들에게 인센티브를 준다면은 직원들끼리 누가 얼마를 가져갔는지 알 수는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실질적으로 이거는 저의 mistake도 하고, 그때 게이트 아이오가 사실 유동성 공급에 그동안 전혀 뭐 특별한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그들을 통해서 저희가 직원의 인센티브를 나눠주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된 겁니다. 어, 이런 것 때문에 실질적으로 회사의 인센티브 지갑이 게이트 주소로 가고, 그리고 또 private 지갑이 게이트 주소로 가는 그런 상황이 생기게 되고, 이래서 다 짜고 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되고 이런 사단이 생긴 것 같은데요. 저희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십억 육천이백만 개에 대한 물량은 한치의 거짓도 없고 지금까지 저희가 어, 시장에다 풀어온 물량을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일을 통해서 어, 저도 제가 실질적으로 회사에서 그 육백만 개 중에 일부는 저희 인센티브이기도 하고요. 제가 제 인센티브 지갑을 나중에 까겠습니다. 까고 저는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는 게, 저희는 실제로 블록체인의 미래를 보고 거기를 위해서 가기 위해서 만들어진 회사고, 그리고 이게 지금 뭐 단순가, 단기간에 어떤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라면은, 그러면은 이렇게 사 년 동안 열심히 고생을 하고 이렇게 많은 product들을 런칭하고 그러지 않았겠죠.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저는 앞으로 제가 받는 인센에 대해서 지갑도 까고 보여드리고, 저는 앞으로 사 년 동안 그걸 안 팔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아, 그리고 또 혹자들은 이 파이랩 테크놀로지의 운영비가 그런 그 비에프씨를 파는 거에서 충당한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파이랩 테크놀로지는 지금 약 사십 명의 직원으로 돼 있고요. 실질적으로 운영비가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천십구 년 사월에 한국투자파트너스라는 우리나라 제일의 벤처 캐피탈로부터 사십억의 투자를 받았고요. 그때 시드 투자로서는 굉장히 큰 금액이었습니다. 그리고 곧 언론에 공개가 되겠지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희는 최근에 시리즈 A 투자를 성공했습니다.
아, 그 말은 무슨 소리냐? 파이랩 테크놀로지의 모든 운용비는 저희가 합법적으로 벤처 capitalist로부터 펀딩을 받고 있으며 그거는 매월 매 분기 회계감사를 받고 투명하게 쓰고 있습니다. 저희는 블록체인을 하는 회사고 DeFi를 하는 회사입니다. 저희가 투명하게 저희의 내역을 공개할 수 없다라면 이런 비즈니스 할 수 없겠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우려하시는 네, 이런 모든 일들이 사실 저희는 대형 거래소, 글로벌, 저희가 경쟁을 하려면 결국 글로벌이잖아요. 대형 거래소 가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아는 B거래소나 C거래소나 가야 됩니다. 지금